네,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로마서 3장 27절부터 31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뇨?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홀로 유대인의 하나님뿐이시뇨 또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뇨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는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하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오늘은 로마서 3장 27절부터 31절 말씀을 중심으로 오직 믿음의 법으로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강해 31번째가 되겠습니다. 로마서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우리가 뭐 이렇게까지 따질 필요가 있을까라고 할 정도로 사도 바울은 아주 집요하게 하나님께서 그에게 전해주신 그 생명의 말씀을 어떻게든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모든 방법들을 다 동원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직 이 믿음의 법으로만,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서 또 이걸로 끝나지가 않아요. 또 4장 가면은요, 또 이 이야기를 또 설명하기 위해서 구약의 모든 예를 들고 하여튼 총동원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만큼 우리 안에 믿음의 기초가 무엇으로 세워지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 행위로 드러나는 그 신앙생활이 과연 어디에서 나오느냐가 제일로 중요하죠. 오직 믿음으로만 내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정말로 확실하게 깨닫게 되면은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 나의 공로라고는 조금도 있지 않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릴 수 있고, 아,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하셨구나라는 그런 은혜에 대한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은 어느 순간에 가서 내 의를 드러내게 되고 내가 그래도 뭔가 한 게 있지 않은가 그런 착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믿음으로 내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고 그것이 확실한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되어야 됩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27절에 보면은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뇨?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우리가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은요, 오직 우리가 의롭게 된 것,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로 죄사함 받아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여겨주신 것, 이것이 가장 큰 은혜이고, 또 한 가지는 화목제물로 예수님께서 대신 오셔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들어서 죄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그 심판 가운데서 진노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또 우리가 바로 화목의 직분을 가지게 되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고 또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바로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5장 18절 말씀을 보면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다는 거예요. 화목하게 하는 직책. 우리는 모두 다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받은 자입니다. 인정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내 안에 예수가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도 화목하게 하는 이 직책을 감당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전도하는 것도 무엇입니까? 예수 몰라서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은 상태에 있는, 그러다 보면 결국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죠. 복음을 전하면서 그가 예수를 받아들이게 되면 어떻습니까? 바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아무리 얘기해도 안 듣는다 그러면 그 사람은 기회를 주어졌지만은 받아들이지 않았으니 그 죄값으로 인해서 자기 심판을 받아야 되는 것이겠죠. 그러나 하여튼 우리는 끝까지 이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감당하기 위한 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화목하게 만들어야 되고, 또 교회 내에서 같은 성도끼리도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나로 인해서 화목이 깨어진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무조건 내 잘못인 거죠. 이 말씀을 그냥 넘어갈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해서 화목하게 만들어야 되고, 또 우리 같은 예수 안에 있는 형제 자매끼리도 늘 화목하게 하는 그런 직책이 나에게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이 직분을 잘 감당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화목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경우에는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겠죠. 누명을 쓸 수도 있고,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 화목을 위한 것이라고 하면은 내 몫이 된 십자가다라는 생각을 하고 끝까지 그냥 입을 닫는 그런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그 일로 인해서 화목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모든 일들을 다 까발려 가지고 들춰내면은 누군가가 옳고 그름은 판단이 되겠지만 결국은 화목은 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하고 예수 믿지 않는 자들에게나 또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나 항상 이 화목하게 하는 직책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할 때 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화목하게 하는 직책 잘 감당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자랑이라고 하는 것이요, 유대인들은 어떤 걸 자랑했습니까? 내가 율법을 잘 지키고 있다라는 것을 자랑했고, 또 이방인들은 또 어떻습니까? 그 유대인들 율법 뭐 니들은 잘 지킨다고 했지만 우리도 양심이라는 게 있고 양심의 거리낌 없이 그렇게 살았다. 지금도 예수 믿지 않는 분들 전도하다 보면 아이고 내가 그래도 양심의 거리낌 없이 법 없이도 사는 사람입니다 이러면서 자기 의를 내세우고 자랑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유대인도 그렇고 이방인도 그런데, 그러나 분명히 말하기를 행위의 법을 통해서는 자랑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볼 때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다. 잠언서 3장 7절에도 보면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스스로 자기가 지혜롭다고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착각에서 나오라는 겁니다. 절대로 우리 인간은 스스로 지혜로울 수도 없고 의로울 수도 없고 자랑할 게 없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악에서 떠나는 것, 이것만이 의가 된다는 거죠. 이 행위의 법을 통해서는 자랑할 게 없지만은 믿음의 법을 따라서는 자랑할 게 있다는 거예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믿음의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자랑이십니다. 인정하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예수님께서 계신다라고 하면은 자랑할 것은 오직 예수밖에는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의롭게 된 게 무엇이었습니까? 믿음의 법을 따라서 믿음으로 의로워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믿음으로 의롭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자랑이 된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장 31절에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주 안에서 너희가 자랑하라는 거예요. 다른 자랑이 있을 수 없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에게는 내세울 것이 없다라는 말씀인데, 이 말씀이 어디에 기록된 말씀이냐면은 예레미야서 9장 23절 이하에 이제 기록된 말씀인데, 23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치 말라. 내가 지혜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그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치 말라. 그리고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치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자랑할 게 무엇이냐? 지혜도 아니고 용맹도 아니고 나의 그 부함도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은 뭐냐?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아는 것하고 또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아는 것이, 그것이 자랑이라는 거예요. 말씀 그대로예요. 말씀 그대로 우리의 자랑은 나를 아는 것, 또 나를 아는 것은 우리 인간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걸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고 나 여호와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 이게 바로 우리의 자랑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존재와 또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 그 사역에 대해서 아는 것, 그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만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역을 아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인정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라고 했으니 예수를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맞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예수를 믿어야 되는 것이고 예수를 통해서만이 하나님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 외에는 우리가 자랑해야 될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각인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우리 안에 너희는 아무것도 내세울 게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두 손 두 발 다 들고 항복하고 나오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그렇게 요구할 때, 야, 너희는 내세울 거 없는 존재니까 회개하고 나오라고 하는 게 어떤 이유로 그러겠어요? 나쁜 거 주려고 그러시겠습니까? 아니잖아요. 우리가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두 손 들고 나오라는 것이지, 항복하라는 게 뭐 우리 죽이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그냥 어떻게든 죄를 찾아내 가지고 지옥 보내려고 꼬투리 잡아가지고 심판하려고 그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어떻게든 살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살 수 있도록 기회를 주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더 강하다는 말이 바로 이 믿음을 인정하지 않으면은 그런 말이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만 내가 구원을 받았고 내가 내세울 만한 자랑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라고 인정할 때 그때 바로 하나님께서 100% 역사하시는 것이죠.
자, 구약에 있는 많은 사건들을 보세요. 전쟁 같은 경우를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떨 때는 나라가 부강할 때는요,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주변에 있는 국가를 이용해서 어떻게든 자기네 지위를 지키려고 했었고 나라를 지키려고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뭐 다른 나라에다가 협조 요청을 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 언제나 보면은 그걸 싫어하셨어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그 백성들이 자기네들이 조금 부강해지고 좀 괜찮아진다라고 해서 그때부터 정치적인 수단이나 이런 걸 통해서 그 국가를 이끌어 가려고 하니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는 항상 반대하셨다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연약할 때 정말로 막 병들어서 죽게 되었고 인생의 뭐 문제 가운데 파묻혀가지고 하나님께 매달릴 때, 그럴 때는 하나님을 찾으면서, 오히려 잘 나갈 때는 어때요? 하나님 쳐다보지도 않아요. 잘 나갈 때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보게 되고 내 주변에 있는 것들 보게 되지 절대로 하나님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기도하지도 않아요. 그게 오히려 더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 우리에게 고난이 오고 힘든 일이 닥치면 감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걸 통해서나 말해도 그나마 하나님 버리지 않고 잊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상태에서 잘 먹고 잘 살고 걱정 근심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 새벽 예배 잘 안 나올걸요 아마. 그래도 뭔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문제가 있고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안 되는 부분들이 있고 그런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교회에 이렇게 나와서 새벽 예배도 드리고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잘 먹고 잘 살고 걱정 근심 없고 모든 게 만사 오케이 뭐 그러면은 솔직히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할 이유가 없죠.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일주일에 한번 예배하는 자리에 나와서 예배 드리고 난 그냥 할 일 다 했다라고 하면서 그걸로 그것이 신앙생활 다 한 줄 알고 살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에게 그나마 아쉬운 게 있어서 하나님께 매달린다라고 하는 것이 감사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로 믿음이 있는 자들은 형통할 때, 잘 될 때, 그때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 말씀을 붙드는 그런 자가 진정한 믿음 있는 자이죠. 그래서 우리는 잘 될 때나 또 어려울 때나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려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랑은 오직 예수밖에 없다. 28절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수도 없이 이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행위의 법이 아니라 믿음의 법으로 자랑해야 되는 이유를 또 다시 한번 언급을 하고 있고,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의롭게 하신 칭의에 대해서 누구도 자랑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율법에 의한 것이라고 하면은 내 행위로 인해서 의로워진 거라고 하면 내 의가 드러나겠죠.
그런데 믿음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자랑할 수도 없다. 그냥 왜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로 된 것이기 때문에 자랑할 게 없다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있어요. 행위는 자랑하지 않아요. 근데 믿음에 대해서는 자랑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그래도 내가 믿음이 있었으니까 예수 믿은 거 아니겠냐. 내가 믿음이 있으니까 그래도 하나님의 법을 선택하고 말씀을 선택한 것 아니겠느냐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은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 믿음조차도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인정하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9절에 보면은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믿음조차도 어디에서 온 거라고요? 하나님의 은혜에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시작부터 중간 끝까지 어느 한 군데도 내가 내세울 만한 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물론 구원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그러나 그 구원에 이르는 그 과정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인도해 주시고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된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믿음에 먼저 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믿음에 먼저 은혜가 있었고 믿음조차도 우리가 자랑해도 되는 인간의 공로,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근데 우리는 착각할 수 있잖아요. 아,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말을 오해해서 내가 믿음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나를 구원한 거 아니겠느냐. 물론 맞아요. 그러나 그 믿음조차도 누가 주신 거냐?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왜냐? 성령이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예수를 인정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신자들에게도 성령이 역사하셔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전도할 때 기도하는 이유가 뭐예요? 기도하면서 내가 전하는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예수 믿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래야지 이게 말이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령이 아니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다. 우리도 여기에 포함된 자들이었어요. 저도 가만히 돌이켜보면은 아, 내가 예수 믿게 된 게 나의 선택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예수를 선택할 수밖에 없도록 내 마음을 감동하시는 이도 바로 성령이시고, 또 그렇게 해서 신앙 고백하게 하신 이도 성령이시고, 그 이후로 모든 신앙의 여정과 과정 가운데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인정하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성령은 우리를 예수를 믿게 하고 또 예수 믿고 거듭난 이후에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서 거룩하게 우리를 만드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결국은 영원한 천국까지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부활케 하시는 분도 결정적으로 성령께서 역사하셔야만이 우리가 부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신앙의 과정 처음부터 끝까지 다 성령이 주관하지 않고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세울 게 뭐가 있냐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믿음조차도 내 것이 아니었다라는 그런 우리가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제는 아, 네가 100% 하나님의 은혜라고 인정하느냐, 그러면 이제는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할 때 그게 얼마나 우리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까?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에 비하면 이게 미치지도 못하잖아요. 도토리가 한번 구르는 거하고 호박이 한번 구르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르다는 것처럼 우리의 생각으로 아무리 해도 의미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한번 생각해 주시면 완전히 이게 달라지는 거죠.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들도 키울 때 우리가 부모의 입장에서 어떻게든 아둥바둥하면서 우리 기준에서 해준다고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관여하시고 조금만 손만 대시면요, 이거는 완전히 우리가 한 거랑은 이게 비교가 안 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꾸만 내 뜻대로, 내 의지대로, 내 생각대로 하려고 하니까 한계에 부딪히게 되고, 또 조금만 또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조급해하고 불안해하고 하나님께 맡긴다라고 하면서도 항상 불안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내놓을 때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큰 일을 하나님께서 하실 줄로 믿고 우리의 모든 행사를 다 주님께 맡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은 될 수 없는 일이었다. 29절입니다. 하나님은 홀로 유대인의 하나님뿐이시뇨 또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뇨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앞에서 쭉 얘기했던 내용입니다. 만약에 믿음의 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면 하나님은 제한적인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돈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그러면은 부자의 하나님이 되겠죠. 돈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되니까. 그리고 권력이 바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의가 된다. 그러면은 결국은 권력 있는 유력자들이 하나님이 될 것이고, 아, 지식이 많아야 된다, 그래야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의로워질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 지식 많은 사람들, 학자들이 하나님이 되지 않겠습니까? 다른 방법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다면은요, 그만큼 제한당하는 거예요. 율법으로 만약에 의로워질 수 있다, 그러면은 그 율법 안에 하나님은 갇힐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것들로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 이걸로 모든 사람들이 다 의로울 수 있다는 겁니다. 인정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공평한 거예요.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모든 사람들이 오직 믿음만 가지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했을 때 이것만큼 모든 것들을 다 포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주의 이름으로 부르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누구든지 어떠한 제한도 없이 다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주의 이름을 부른다고 하는 것이 그냥 이름만 부른다는 게 아니죠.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요, 분명한 신앙 고백을 말하는 거예요. 주님이 예수님께서 바로 나의 구세주가 되시고 나를 죄에서 살리시고 구원하신 분입니다 라면서 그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는 다 구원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 외에 다른 길이 있냐고요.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진실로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야기를 호세아서에서는 이미 예언을 하고 있었습니다. 2장 23절에 보면은 내가 나를 위하여 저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그러니까 하나님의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했던 많은 사람들이 긍휼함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바로 이방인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지도 않았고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 없던 자들이었어요. 약속과는 무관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했던 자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게 되고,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저희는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그러니까 전혀 그 은혜 안에 있지 않던 하나님의 약속과는 무관한 그런 자들, 우리 같은 이방인들이었죠. 이방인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긍휼함을 받게 되었고, 또 하나님께서 너는 내 백성이다 라고 이렇게 인정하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때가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실제적으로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임하면서 이게 확실해진 거죠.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임하면서 그때부터 많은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신 약속의 말씀이 이미 그 전부터 예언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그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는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 백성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 우리도 그 안에 속한 자들입니다. 그게 감사한 거죠. 만약 유대인들에게만 이 구원의 기회가 있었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안 되는 거죠. 그럼 어떤 사람들은 막 저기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막 결혼해가지고 억지로라도 유대인이 돼서 그 은혜 안으로 막 들어가려고 그럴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아닌 게 참 감사하죠. 우리에게도 이렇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 너무너무 감사한 일인 겁니다. 그래서 30절에 가면은 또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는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이렇게 하나님은 한 분이셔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부르시는 방법이 다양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종교다원주의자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산은 정상이 있는데 그 정상으로 이르는 길은 여러 군데라는 거죠.
여기서는 제일 큰 산이 어딘지 모르지만 하여튼 뭐 서울에 있는 관악산에 예를 들면 관악산 올라가는 길이 여러 군데예요. 또 저기 도봉산 올라가는 길도 길이 여러 군데입니다. 그래서 결국 정상에서 다 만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 하나님도 이슬람 사람들, 또 기독교인들, 힌두교인들 여러 종교들이 있지만은 결국 가서는 절대적인 하나님을 다 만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아니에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믿음의 법 아니고는요 절대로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과 구원과 백성 삼으심의 방법은 다양하지 않고 유일한 거예요. 구약이든 신약이든 동일한 예수 믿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인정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31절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의로워졌다라고 해서 율법을 폐기시켜야 되느냐? 아닙니다. 그러니까 율법 폐기론자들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고 의롭다 하심을 얻었기 때문에 이제 율법은 필요치 않다 이렇게 주장하는 자들이 있고, 또 어떤 자들은 여전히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신율주의라고 그래서 언약적 율법주의인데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은 나의 의롭다 하심이 취소될 것이다. 끝까지 우리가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은 결국은 우리의 구원이 취소가 된다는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도덕 폐기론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의로움을 얻었기 때문에 이제 그것이 결코 상실되지 않아. 그래서 윤리나 도덕과 무관하게 살아도 된다고 하는 이런 주장들이 있어요. 다 잘못된 겁니다. 우리 율법은 필요한 거예요. 왜? 우리의 죄를 지적해주고 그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내가 잘못된 부분을 발견하고 회개해야 되니까 우리가 복음이 더 왕성하고 믿음이 우리 안에 있으면 있을수록 어떻습니까? 율법은 오히려 더 강력한 법이 되는 거예요. 왜? 죄를 샅샅이 찾아내 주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한 법입니까? 또 율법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어떤 기준이 있잖아요. 아, 이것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기준은 이거다 라고 했을 때 거기에 도달하려고 우리가 얼마나 노력을 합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그 우리가 율법을 지키되 성령으로 정말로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율법은 폐기되어야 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강화되어야 되죠. 믿음이 성장할 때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오히려 더 깊이 우리 안에 파고들게 되고 우리의 죄를 더 아주 신랄하게 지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게 감사한 거예요, 이제는. 예전에 율법 안에 있을 때는 두려웠는데 이제는 감사한 거예요. 아, 내가 또 이만큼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 있게 되었구나 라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더 많은 기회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런 율법은 폐해야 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굳게 세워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쭉 들으면서 이제 3장이 끝났어요. 3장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라고 하는 부분을 사도 바울은 정말로 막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귀에 딱지가 날 정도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걸 아마 말로 했으면요, 사도 바울도 엄청나게 반복적인 설교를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왜? 성도들이 못 알아들으니까. 그 정도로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오직 믿음으로만 우리가 의로워졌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 법을 절대로 우리가 벗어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면서 겸손히 나를 낮추고 모든 사람들을 화목케 하는 그런 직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